친구들 안녕, 폴리마카예요. 오늘은 블럭놀이를 할 거예요. 우와, 신난다. 블럭놀이, 블럭놀이, 쌤인블럭, 쌤인블럭. 짜잔, 짠. 우와, 어? 이거 처음 보는 블럭인데? 색깔도 정말 예쁘고 특이한 블럭이 정말 많아. 와, 폴리마카는 피규어 만들기를 정말 좋아하니까 이 블럭을 가지고 피규어를 만들어 볼게요. 어, 얘는 코끼리를 만들어야지. 자, 몸통. 그리고 코. 어, 팔도 만들어줘야겠어. 팔. 그리고 다리는 파란 색깔. 으쌰. 그리고 마지막으로 뿔. 짠! 코끼리 완성! 그리고 얘는 토끼를 만들어야겠어. 토끼. 팔도 만들어주고 다리도 빨간색으로. 짠! 토끼까지 완성! 그러면 얘 이름은 음, 엘레노즈. 그리고 얘 이름은 어, 레드 래빗. 그러면 우리 오늘은 이 엘, 엘레노즈와 레드 래빗을 가지고 싸움 놀이를 해볼게요. Go go! 코끼리 코, 이, 코. 어, 안 되겠다. 감히, 야, 뿔! 코, 어, 나 피했다. 안 되겠다. 이야, 발로 차기! 공격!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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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졌다. 너네들 싸움놀이 하지 말랬지? 으악, 큰일 났다. 안 되겠어. 우리 이제 싸움놀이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럼 뭘 하지? 아니야, 얘들아. 우리 댄스 파티 하는 거 어때? 좋아! 하나, 둘, 셋, 넷. Okie dokie yo, is it true? Yes! Okie dokie yo, say na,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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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 나, 아이고, 힘들어라. 우리 이제 여기까지 하자. 이야. 시계 블럭, 쌤인블럭. 시계 친구들이 여기로 놀러 왔네요. 어, 안녕? 너 이름은 뭐야? 내 이름은 노란색 바이올린이야. 띵동, 띵동. 어, 안녕? 너는 누구니? 나는 주전자야. 내가 가지고 온 것은 주황색 지붕, 주황색 굴뚝집이야. 그럼 지금부터 만들어 볼게요. Go! Go! 짠! 이 시계를 돌릴 수 있는 엔진에다가 하얀색 장식되어 있는 벽돌집을 만들어 줄게요. 집을 짓자, 집을 짓자, 허허허. 집을 짓자, 집을 짓자, 허허허. 짠! 벌써 하얀색 장식된 별, 벽돌집은 완성! 그리고 주황색으로 된 지붕을 만들어 줄게요. 지붕을 만들어주고, 그리고 이렇게 주황색으로 된 이런 막대기 같은 걸 꽂아주고, 꽂아서 짠! 주황색 집이 완성됐네요. 음, 뭔가 허전한데? 안 되겠다. 굴뚝, 주황색 굴, 굴뚝집을 만들어줄게요. 짠! 굴뚝집까지 완성! 어? 뭐야? 하얀색 벽, 벽돌집까지는 정말 예쁜데 지붕이 안 예쁘네? 안 되겠어요. 이렇게 장식을 해줘야겠어요. 으쌰, 으쌰, 예쁘다. 짠! 우와! 이렇게 주황색 지붕 벽돌집이 됐네요. 마지막으로 시, 시계 바늘을 붙여줄게요. 이 엄지 손톱으로 여기를 꾹 눌러주면 딱 소리 날 때까지 딱! 됐다. 그리고 긴 바늘을 여기다가 여기 똑같이 딱! 마지막으로 요거 아주 긴 초바늘을 꽂아주고 이렇게 받침대까지 하면 완성! 우와, 정말 예쁜 주황색 굴뚝, 주황색 지붕 집이 됐네요. 우와, 정말 예쁘다. 오늘은 짠! 이렇게 주황색 지붕 굴뚝집을 만들어 봤는데요. 친구들 어때요? 재밌었나요? 그러면 다음에 더 재밌는 장난감과 함께 돌아올게요. 안녕!